아리야, 넓게!
진짜 더럽다.
11에 넓게! 아,
<laughs> 아, 진짜 개더럽다, 트런들 저거.
뭐지?
남는 거 감. 아,
우리 셋이서 정글 원딜 서포트 가면 돼.
내가 서포 갈게.
믿고 있었다고?
내가 원딜 가줄게.
오.
만두야, 나 알지?
어,
어떤 그 원딜인지 알지?
아, 알지, 알지.
못하면 자살할 준비해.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오케이.
야미 애쉬라고 알아?
보여주자.
조용해, 그냥. 죽어, 만두야.
<laughs> 아니, 만두 오늘 너무 갈구어지는데?
괜찮아, 서폿이잖아.
아, 그건 맞지.
괜찮아, 서폿이니까.
서포트 인권 향상해야 돼.
서폿이니까.
서포트 인권 향상.
욕하고 보니 서폿이었습니다.
어, 뭐야, 아리다. 아리다.
만두야, 바지 내리면 안 돼.
오호,
아리 봤다고, 바지 내리고 그러면 안 돼.
만두야, 그러면 안 돼.
개소리야. 아,
만두야,
어?
만두야? 나가.
왜?
나가.
그, 지.
강의가 떠서 빡쳐서 샀다니. 그 전설에.
아니, 뭐야, 와드였나, 여기? 아니, 뭐지?
왜?
와드였나? 한번 가보실? 되나?
어? 기? 기? 기?
아, 근데 이거,
가볼만 하긴 한데.
아, 맞아, 나왔다.
나가, 만두야. 시야도 안 잡아놔.
아, 시야 잡았잖아.
아, 진짜! 만두 때문에
대호 빨리 그거 렌즈 사와서 돌렸어야지, 만두야.
내 동선이 망했어.
아니, 무슨.
아,
너 왜 맞아, 너 왜 맞아. 죽으면 안 돼.
아니, 한 대 맞았는데 이렇게 빈사가 된다고?
가자, 가자, 가자. 도망가자.
드디어 아니, 이게 한 대 맞았는데 이렇게 빈사가 돼? 만두야, 넌 뭐하고 있었어?
아, W 날려줬잖아. W 없었으면 죽었어.
만두야, 뭐하고 있었냐고.
W 없었으면.
만두야, 궁금하잖아. 나 궁금하게 만들지 마.
아니, W, 너한테 W 날려줬잖아.
만두야, 나 궁금하게 만들지 마, 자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서운데?
아, 저런 시비라는 애들 진짜 나가야 돼, 그냥. 아니, 원딜이 저런 더러운 걸 들고 와?
어, 뭐야.
프레실드잖아, 만두야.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멈춰.
아니, 캐릭터 스킬도 몰라? 아니, 만두야, 나가.
아니, 갑자기 멈춰갖고. 갑자기 멈춰갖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갑자기 멈춰갖고.
만두야, 왜 나보다 좋은 컴 쓰면서 왜 그런 핑계를 대, 말도 안 되는. 나가, 그냥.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딜 계속 넣고 있잖아.
그럼 네 컴퓨터 나한테 주든가.
나한테 줘.
kiting, kiting, kiting 가능, kiting 가능, 쭉쭉.
시원하게.
어, 뭐야, 두통 박턴 맞네.
만두 그냥 끝까지 가지 이거.
죄송합니다. 쫄플 해버렸어요.
만두 아쉽다? 이거 그냥 너 그냥 쫄풀 안 하고 그냥 계속 같이 때려줬으면 잡은 건데.
아, 근데 너를 위한 플이었어.
나가.
너한테 빨리 빨리 다가가기 위해서.
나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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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고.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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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오오.
넌 죽었다.
응기.
아니 뭐 하는 거야 만두야 진짜. 그걸 맞으면 어떡해.
서포터인데 솔킬을 떠.
아니,
아, 서포차에 진짜. 궁 써! 에코야 궁!
궁을 안 쓰는데.
서포 아니니까 봐준다. 아니 만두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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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방금 무슨 계기로 그런 무빙을 친 거야? 좀 나처럼 스킬 좀 다 피하면서 이렇게 해봐.
내가 너무 나약해서 안 돼.
아야,
맞는데요?
그냥 나가! 준호야 너도 나가.
10.
야 궁! 만두야 궁 준비! 만두야 궁 준비!
죽었어.
하하.
넌 나가라 그냥 만두야.
아니, 스웨인 너무 강력하잖아.
어, 뭐야, 뭐야.
만두야 나가라고 그냥. 내 시야 따줬어. 고맙지?
Thank you thank you.
시야 한 번 더 따줬어. 고맙지?
Thank you thank you. 녹턴 궁이라서 안 보이긴 했지만 뭐.
싸우자 그냥.
<laughs>
만두야 궁 준비!
어.
아,
근데 맞췄어 내가.
이렇게 kiting kiting. 이런 게 kiting이야 만두야.
나이스.
맞지?
오케이.
어어.
근데 나도 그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이걸 싸우면 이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그냥 물지가 와가지고 좀 패야 돼 저런 애들. 패시도 빠졌잖아. 만두야 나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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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궁 몇 초야?
공 됐어. 준비됐어.
쏴! 궁 쏴!
아,
나가.
오케이.
도대체 어떻게 쌌길래.
야 집가 집가. 너 죽어. 야 너 이 준비됐지?
인지부 좋아. 인지부 좋아.
이 준비됐지? 이 준비됐지?
내가 피가 없어.
지금! 빡! 나가.
오케이.
경고를 엎드려 뻗쳐.
지금 나 510인데 나한테 그런 말 함부로 할 수 있어?
엎드려 뻗쳐.
지금
나 5일남 빼고는 취급 안 해. 나가.
뭐 누구야? <laughs>
나가.
라이브 틀어주실 분.
없습니다.
나가.
아, 안 돼. 아무나 켜봐.
서폿이 뭔데 그렇지란 말을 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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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지 딱 그렇지.
내가 켜줄게.
근데 솔직히 내 화면을 봐야 재밌을 텐데 내가 또 kiting 기깔나게 하거든.
넌 얼굴 캐는 게 더 재밌을 듯?
응? 준호야 싸울래? 나와.
세종시로 찾아가면 싸울 수 있어.
준호야 나와.
오케이, 오케이. 난 나갈게. 너가 와.
다정중학교로 가야 돼.
거기는 이미 내가 짱을 먹어가지고 내 부하들이 알아서 처리해줄 거임.
거기서 가는 거 맞아?
제발 살려주세요. 한 번만. 나에게 희망을. 잉 오케이.
저렇게 스펙타클하게 게임을 한다고?
상아 넌 모르잖아.
내
나가.
야쏘도 스펙타클하긴 한데.
그건 좀.
상아 나가라고 넌.
아니, 11번 죽이고 7번 데스를 해도 결국 이겨냈잖아.
나가.
그, 4명의 음해를 이겼잖아, 마지막 한타.
야 프레이 애쉬! 프레이 애쉬 on!
오!
빵!
오!
야, 이걸 맞춰?
봤지?
지렸다. 거의 내 야소
에코를 도와주는 게 어때?
좋은 생각이야.
아, 안돼 안돼 안돼. 아,
일로 와, 이 씹년아. 어라라?
아리 사기채.
어라라 이러네.
이렇게 피하란 말이야 만두야.
피하제?
아야.
미안.
싸우자.
오, 나 좀 세다. 오, 실패했다.
아? 준호야 너무 꼴 봤는데?
뭔 아야. 시청자가 말이 많아.
맞췄다.
슝!
준호님 그렇게 성의 없이 하시면 구독합니다.
안 맞췄어. 맞춰. Q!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우 맛있어.
너 주려고, 너 주려고. 헌신적인 그런 플레이.
쟤도 보고 있었네.
오오.
오케이, 왜 피해주고. 아니 어디 갔어 너? 아니 서포자 왜 도망가? <laughs> 아니 서포자.
아이.
아니 도망갈 거면 아예 도망가던가 죽을 거면 죽던가 같이. 어? 싸울 거면 싸우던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가 만두야.
아, 근데 살려고 하면 죽고 죽으려고 하면 살아서 살려고 했다가 죽으려고 했는데 죽었어.
죽어 만두야 넌.
필사즉생 필생즉사.
너는 필사즉사 필사즉사.
독터님 넣을게.
지금. 아 너무 멀다 거리가.
아? 김준호 보여주나?
독터님 넣을게요.
한 대 맞았다고 600이다냐 피가.
아니 탱트런들 하니까 너무 안 아파 버린 게 낫네. 좀 아프네.
오, 에코야 그게 아니고.
저 에코는 뭐하는 행위냐 저거.
데이터로 라이브를 보고 있었어. <laughs> 씨부레. 아니 내 데이터.
괜찮아. 난 데이터로 줌했어 얘들아. 괜찮아.
아니 데이터로 주만 건 레전드네.
내가 kiting 보여줄게.
Kiting 보여줄게, kiting 보여줄게. 어, 망했다.
보여주나? 괴물지? 내 야스오급이었다.
이게
네, 잘 봤습니다.
괴물쥐 아니라 물쥐.
얘들아 나가. 우리 서폿이 먼저 끌려 죽었잖아. 서폿이 살아있었어야지.
아니 내가 지금 어그로 끌어갖고 너 살라고.
조용.
아니 이거 서포 정치하는 것까지 괴물쥐를 빼달만한데?
채널
조용. 아니 06, 067 서폿이잖아.
채널 속.
살 가치가 있어 이거.
아니 너 위해 희생했잖아 지금. 희생적 정신.
아니 나가 그냥. 뭔 희생이야 그냥 너가 죽은 거야.
자기 희생, 자기 희생. Oh shit.
영훈아, 내가 레드는 먹을게. 여기서 너가 보여준다면은 오케이.
아!
넌 나에게 증명을 못했어.
너 먹지 마라. 너 먹지 마라. 먹으면 던짐. 넌 나가라.
아니 트런들 이거 보여줄 수 있어?
빨리 가서 다 잡아.
다 잡을 수 있어.
3대1 보여줄 수 있어?
어, 근데 트런들 왜 이렇게 세냐 저거? 우와, 야, 브랜드랑 트런들 겁나 세.
와, 뒤지게 세다 진짜.
와, 아리 개사기챔.
일로.
이동기가 몇 개야 아리 저거.
아리가 근데 너무 사기야 저거.
이동기가 몇 개야 아리 저거. 아니
뚜벅이 트런들은
엄. 살려주세요!
아이고 런드라 들어가. <laughs> 런드라 들어가라. 너 죽어라 런드라.
를 다 피한다면?
닥쳐. 그냥 방구 낄 거야.
아니 쟤는 서포트가 아니 뭐 왜 핑 찍지? 언제부터 백정이 핑을 찍을 수가 있었지?
나랑 같이 소중하게 놀았던 저 바이게를 너가 감히 죽여?
응, 군침이 싹 동.
그런 의미로 다음 레드도 내가 먹을게.
준호야 너 강아지 키우나?
응, 아니?
뭐 비가시 하나 키우잖아.
여?
나 비가시 하나 키우긴 해.
오늘 저녁은 비행기 고기다.
맛있겠구만.
으아!
뭐야 저건.
아우 kiting 진짜 어지럽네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아리!
아니 야, 모데는 진짜 뭐냐?
모대는 모대.
아니 모데 너무 잘해.
모대 잘 못해.
이거 일반 게임이야 자랭이야?
1게임.
일반 게임인데?
딱 데이 심리하나.
그렇구만.
일반 게임인데 쓸데없이 치열해. <laughs> 그냥 죽음을 맞이해버렸네.
바론 바론 바론. 나도 알아.
재밌다.
나도 알아.
아! 준호야 내가 본 게 뭐야?
조용히 해.
해명 좀.
아니 너 아무것도 못 봤어.
얘들아 봤어? 준호?
어.
아니?
멋지더라. 준호가 나는 멋쟁이 토마토인 줄 알았어.
<laughs> 멋쟁이 준호.
아니 멋쟁이 토마토를 넘어섰어 이제 그냥.
완전 재미없어.
맞아, 너 그냥 오지마.
아닌데?
아 진짜. 아니 모데이 10년. 아, 안되겠다. 너는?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못 이겼다고 하네요.
오! 아, 내가 너 살린 거 봤지, 준호야?
와우.
섹!
준아 방금 내가 너 살린 거 봤지? 궁으로.
고맙다.
근데 정복자였으면 그냥 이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어쩌라고 이 섹스야. 개꿀.
진짜 재밌다.
아, 안되겠어.
뭐 이딴 억까가 다 있어.
바로 그냥 아까
아니, 에코가 레드 먹었는데?
깜찍하네. 원래 미드는 다 먹어야 돼. 아니 진짜 이게 레전드네 저거.
아니었지. 이러고 있네.
저거 거짓말 친 거 아닐까? 그냥 먹고 싶어서 먹은 다음에 아, 나 정글 아니었네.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냥 저 트런들이 지금 더럽게 센 거야. 11호 딜도 안 바뀌잖아.
어?
나 11호한테 긁히면은 피 반피 나는데.
도망가! 에코야 화이팅, 에코 화이팅. 개꿀.
오, 야, 더럽게 아파. 아, 어.
도란검으로 피우
일로 와, 이 씹년아.
카이팅, 카이팅.
살려주세요! 응애. 꿀.
보여주나? 던져버린.
안 돼.
아니, 알이 더럽게 세.
어.
오, 끝내나? 아니 이걸 안 끝내나?
에코.
야, 이거 그냥 끝냈으면 됐는데.
만두가 오더를 안 한 잘못. 이래서 서포터는
아, 나와라.
야, 나와, 만두야. 나도 같이 나가자.
아니, 너도 나와라.
그래, 만두야. 나와라.
아, 애들 만나야겠다, 오랜만에.
좀 뜨자 그냥.
야, 나 거대하다.
어, 진짜? 미안.
트런들도 그렇고, 실제로도 그렇고.
네. 실제로는 3cm잖아.
얼굴이 거대하잖아.
아, 그러네.
나노미터 아니야?
바위게 먹을게.
만두야, 죽는다. 그거 먹으면 바로 죽어, 만두야. 너.
오케이, 오케이. 살고 말았어.
보여주나?
빵! 완벽하다. 상대방의 주 전력.
아리 포커싱을 못했어.
아리를, 야, 내가 아리 바로 그냥 그, 기절 꽂아줬는데 왜 아리를 못 잡았냐? 겁나 잘 꽂아줬는데, 아리.
먹을게.
아리야, 넓게!
진짜 더럽다.
11에 넓게! 아.
<laughs> 아, 진짜 개더럽다, 트런들 저거. <laughs> 토 나온다, 진짜.
챔프의 빙의 돼버렸지, 뭐야.
끝내자.
진짜 개역겹다, 트런들.
이 발음 차이.
제가 나 죽을 때 옆에서 계속 구경만 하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방관을 했어?
음.
캐리!